이 정도에서 나의 가락국기 연구는 중단되었고 나는 대학을 마치면서 군에 입대했다. 제대한 후 직장에 다니기 시작한 지도 3년이 지나갔다. 거대한 조직은 일원이 돼서 일을 배우느라고 세월이 빨리 흘렀다. 학교에서 배운 전공은 잡다한 일 중 일부분일 뿐 대부분 행정사무는 상식적으로 익혀나가야 하는 보통 사람의 생활이 반복되고 있었다. 내 나이 30이 넘어가고 있을 때 나는 결단을 내렸다. 직장일도 지루해지기 시작했다. 나는 공부를 더 하고 싶다. 국내에는 고고학을 전공할 대학원이 없었다. 그러니 나는 힘이 들더라도 외국 대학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 직장에 휴직원을 제출했다. 그리고 유럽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가는 비행기표만 사고 돌아올 표는 없었다. 대학원을 마칠 때까지 돌아오지 않겠다는 배수진을 친 셈이다. 1971년 영국의 날씨는 음산했다. 영국에 온 지도 어느덧 몇 달이 흘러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겠다. 모든 것이 낯설어서 거기에 적응하려고 난 상당히 긴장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피곤했지만 누구나 외국 사람이라면 경험하는 것이다. 어차피 겪어야 할 일이라면 즐거운 마음으로 견디자 이렇게 마음먹고 시간을 보냈다. 여러 해가 흘러갔다. 유학 기간 동안에 나는 고대 중국과 서양의 문화교류 관계를 연구하느라 로마 역사와 중앙아시아 역사에 관한 사료와 물증을 찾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냈다. 아주 바쁠 때는 잊어버리고 있던 허황의 모습은 조금만 시간이 나면 내 생각 속에 다시 떠오르곤 했다. 하지만 박사과정을 이수한 중에는 시간을 낼 수가 없다. 아유타국 연구에는 손을 대지 못한 채 지냈다. 일시 귀국했을 때 구입한 삼국유사 국역본은 내게 아주 큰 도움을 주었다. 뿌옇던 내 눈이 환하게 밝아지는 기분이었다. 삼중단판이었다. 수로왕은 서기 42년 아래에서 나온 인물로 기술되었다. 그는 출생 6년 후인 48년에 결혼을 하게 된다. 전설적인 인물이니까 태어난 지 6년 만에 결혼했다고도 그냥 믿기로 했다. 수로왕이 다스리던 가락국의 아홉 촌장이 왕에게 결혼하도록 진행한다. 대왕께서 강림하신 이래로 아직 좋은 배필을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들에게 있는 처녀 가운데 절묘한 자를 뽑아서 배필로 삼도록 하십시오. 그런데 왕은 신하들의 추천한 처녀를 왕비로 삼지 않는다. 내가 이곳에 내려온 것은 천명이오. 나를 짝하여 왕후가 있게 됨도 또한 하늘의 명일 것이오. 그대들은 염려 마오. 그해 7월 27일 문득 가락국 앞 서남쪽 해상에서 붉은 돛 비범을 달고 붉은 깃발을 휘날리면서 북쪽으로 향해서 오는 배가 있었다. 배가 육지에 도착하자 젊은 처녀 한 사람이 내렸다. 이 여자가 나중에 수로왕비가 되는 아유타국에서 온 공주다. 또 신하가 두 사람 있었다. 잉신이죠. 내용은 신보와 조광이라고 했다. 그들의 부인인 모정과 모랑도 있었다. 이들 일행은 뱃사공들과 아울러서 20여 명이었다. 수로왕은 아마 이 여인이 도착했을 거라고 예견한 모양이었다. 왕은 미리 신하들과 함께 산기슭으로 가서 장막을 치고 여인 일행을 기다렸다. 상륙한 여인이라면 가지고 온 결혼 예물을 공개한다. 예물은 금수 능라 비단옷감과 의상 필단 의복유랑 금은주옥 경구 보관기 보석류와 장신구, 중국 한나라 고급 물건인 한사자물든 헤아릴 수가 없었다고 전한다. 여왕은 수로왕이 기다리던 언덕 위로 올라가서 갑자기 입고 있던 비단 바지를 벗어서 신령에게 예물로 드렸다. 그리고 수로왕 앞으로 나갔다. 처녀가 입고 있던 바지를 벗어서 신령에게 고사를 지내는 것은 한국 민속에서 찾아볼 수 없는 매일 흥미로운 벽사 행위다.
왕은 여인과 그 일행을 맞아들인 다음에 두 사람은 상견례를 치른다. 그리고 여인이 자기를 왕에게 소개한다. 저는 아유타국의 공주로 성은 호씨, 이름은 황옥입니다. 나이는 16살입니다. 공주는 본국에서 아버지의 병을 봐서 수로왕에게 온 경위를 설명했다. 왕이 그 설명을 듣고 말했다. 난 나면서부터 신성에서 공주가 멀리서 올 것을 미리 알고 있었어. 그래서 신하들이 왕비를 드리도록 청했으나 함부로 따르지 않았어. 이제 현숙한 그대가 스스로 왔으니 이 몸은 행복하여. 이것은 그들의 결혼식이었다. 두 사람이 자기 소개와 의견을 나누면서 결혼식은 끝난 것이다. 이틀밤과 하루 낮이 지나고 나서 그들은 신혼의 단꿈에서 깨어나서 왕은 본궁으로 돌아왔다. 공주를 데리고 온 배와 선원들은 본국으로 돌아갔다. 수로왕은 선물로 선원들에게 쌀 10석과 배 30필씩을 배에 실어 보냈다. 신보 부부와 조강 부부는 가락국에 남았다. 수로왕과 아유타국 공주의 결혼 얘기는 나는 중대한 정보를 얻었다. 그 여인의 고향이 아유타국이라는 것은 확실한 모양이다. 그러나 그 밖에 몇 가지 이해가 가지 않는 점도 있었다. 수로왕이 탄생한 지 불과 6년 만에 곧 6살에 결혼했는데 신부는 16살이니 10년 연상의 여인과 결혼한 것이다. 하지만 이것도 옛날 얘기니까 그냥 접어두기로 했다. 허황옥이 시집와보니 가락국의 여러 가지 문화 수준이 국제 수준에 못 미쳤던 모양이다. 그녀 의견대로 수로왕과 허황옥은 전면 직제 개편에 들어간다. 모든 각료들의 명칭도 바꿔본다. 뿐만 아니라 모든 제도를 중국의 주와 한을 따라서 바꾼다. 그 여인의 고향이 아유타국이라면서 시집 온 나라인 가락국의 제도 아유타국에서 본받지 않고 왜 중국 제도를 따왔을까? 과거에는 가락국기를 읽었을 때는 선배 학자들도 이 대목에서 나처럼 어리둥절했을 것이다. 혹시 아유타국은 중국에 있는 작은 나라 이름일까? 아니면 허황옥이 태어났거나 성장한 곳이 중국 땅인가? 그렇지 않고서는 아유타국 출신이 주나 한 제도를 어떻게 잘 알고 있었는지 설명할 방법이 없었다. 이 문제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만 당시 나의 연구 수준은 더 이상 추론해 갈 수가 없었다. 1960년대까지 나온 삼국유사 국역본엔 이 문제에 대한 해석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 후에 나온 어떤 삼국유사 해설에도 아무런 언급이 없다. 이 문제는 연구 문제 사건이 될 뻔했다. 어쨌든 선진 문화 속에서 태어난 자란 허황옥의 가락국의 문화 수준이 상스럽고 시골뜨기 같아서 남편인 수로왕에게 진언해서 선진국의 문물을 받아들여야겠다는 의지가 관찰된 것으로 보였다. 고고학 연구 성과에 의하면 가락국은 그때 겨우 낙랑의 문화를 받아들여서 화천과 오수전 등의 화폐 경제 방식을 알게 된 터였다. 다행히도 가락국엔 질이 좋은 철을 생산할 수가 있었던 철광석과 기술자가 있어서 주변의 대방군과 왜가 다투어서 수입해갔다. 수로왕과 허황옥의 결혼기념일은 가락국 사람들의 국경일이었다. 그들이 결혼한 7월 27일에는 매년 백성들과 관리, 군인들이 모여서 동서로 패를 갈라서 말타기와 배접기 놀이를 했다. 배접기는 허왕이 배를 타고 도착한 것을 재현한 것이고 말 달리기는 허왕의 도착을 말 탄 사람이 왕에게 급히 전한 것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라고 한다. 말타기와 배접기는 각기 문화의 내용이 다른 것이다. 경마 풍습은 유목민의 문화이고 경주 풍습은 양쯔강 이남부터 동남아시아 지역에 퍼진 농경인들의 문화다. 뱃머리에 용머리를 조각한 배, 용선을 여럿이 젓는 경기는 남아시아 풍속이다. 아유타국은 어딘가? 오랜 유학생활 끝에 박사학위를 받아서 귀국하니 운 좋게도 서울에 있는 대학의 조교수로 일하게 되었다.
처음 몇 달 동안 새로운 생활에 적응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나의 연구 분야는 2000여 년 전 동아시아 금속문화가 각 지역에서 대중화했을 때 인구 이동과 문화전파 양상이었다. 북아시아는 구소련과 중국이 차지한 채 철의 장막과 죽의 장막으로 문을 굳게 닫고 있어서 본격적인 현지 답사는 불가능했고 동남아시아는 영구 여행이 가능했다. 그래서 나는 인도에서부터 인도네시아를 거쳐서 대만, 한국에 걸친 지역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고인돌 유적을 찾아다니면서 분포지도를 그리고 있었다. 그러던 중 발리섬에서 100여 개의 돌 하르방을 발견하겠다. 고인돌과 돌 하르방은 비록 시대는 다른 문화 양상이지만 동남아시아와 한반도 주민들이 해류를 통해서 유사한 풍속을 공유하고 있는 새로운 현상이 파악된 것이다. 한국인과 일본인들은 북아시아 주민들과 문화공유 현상을 인정하면서도 남아시아 문화적 유사성이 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알레르기성 반응 보이는 정서가 있다. 그런데 고인돌 문화 원래 서유럽의 풍속이 주민의 이동으로 인도까지 퍼졌던 것인데 그 문화가 더욱더 동쪽으로 전파해서 대만과 한반도를 지나서 일본의 규슈까지 나타난다는 것이 현지 답사 결과로 밝혔다. 문화의 전파는 인구 이동을 의미하고 인구 이동 원인은 정치 사회적인 것과 자연, 물리적인 현상이 있다. 남아시아 문화가 한반도 쪽으로 퍼지게 된 것은 자연현상 때문이다. 곧 필리핀에서 제주도 쪽으로 북상하는 빠른 해류인 쿠로시오, 흑조의 영향 때문이다. 이 해류의 방향이 남아시아 벼농사 기술자들이 이민해서 한반도와 벼농사 문화와 고인돌을 전해줬고 폴리네시아 돌하르방 풍속이 제주도에 전달됐다. 이런 내용의 연구서가 영문판을 출판되자 고대 인도인 드라비다와 고대 한화와 관계를 비교한 거던 미국 언어학자 크리핀저가 내게 엄청난 정보를 알려줬다. 한국어계는 400여 개의 고대 인도어가 있는데 그중 중요한 것을 보면 벼, 쌀, 풀, 알씨, 가래, 농기구, 메뚜기 등 농업문화 키워드들이 모두 드라비다어 계통의 어휘라는 것이다. 그렇죠. 예. 저도 이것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문화현상을 옛날에도 어느 일본학자 발표한 적이 있다. 일본의 드라비다어가 많이 섞였다는 내용인데 대륙 침략에 혈안이 됐던 일본 군부 지도자들 일본의 그 학자를 외도해서 연구 자체를 접어버린 적이 있다. 일본인 중에선 일본인과 일본 문화가 모두 북방 기마 민족 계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그 외 유전자나 문화 요소는 일부러 무시하고 살아가는 경향이 있다. 여기서 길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일본 열도 원주민은 신석기 문화를 남긴 조몽인이다. 승문인, 남태평양 계통의 인종이라 생각되는 사람이다. 그 후 아시아 대륙에서 한반도를 거쳐서 일본에 상륙한 야오인, 미생인들이 조몽인을 정복한 시 일본인의 구성 과정이다. 일본 강점기에 교육을 받은 한국인의 정서도 별반 다르지 않아서 한국 문화, 한국인 기원이 기마민족 중 알타이 문화와 친연성을 연구하면 그냥 넘어가지만 한국 문화와 남아시아의 관련성을 누가 발표하면 곧바로 반대한 목소리를 간다. 특히 한국사학계와 언어학계가 그런 경향이 심하다. 그래서 한국과 남아시아 문화유사성 연구는 시작 자체가 어렵다. 아마도 증거가 없는 한국인의 순혈주의 신봉 현상이라고 생각했다. 대부분의 한국인이 믿는 우리의 유전적인 조상은 북방 기마민족이다. 그 외에 어떤 인자라도 한국인이 한국 문화 속에 있다고 누가 말하면 근거도 없이 모멸 때리는 현상이 강하다. 한국인 중에는 남방 문화는 어쩐지 미개해 보인다는 옳지 못한 배타주의 내지는 우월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다. 옛날에도 미국 선교사 헐버트가 한국에 와서 살아보니 한국 지명이 의외로 드라비다어가 많다고 발표한 적이 있다. 드라비다어는 현대 인도의 힌두어가 형성되기 이전부터 토착민들이 사용하던 언어였는데 수십 가지 갈래가 있다. 그런데도 연구는 계속하려는 사람이 없어서 묻혀버리고 있다. 아마도 이런 정서 때문에 남방민족으로 보이는 아유타국 공주가 가락국에 도착해서 한국인 중 최대 인구인 김해 김씨의 형성에 결정적인 유전자를 전한다는 내용이 정서적으로 환영받지 못하고 과학적으로 연구되지 못한 상태로 2000년이 지나게 된 것이다. 나는 남아시아 지역에서 4년쯤 시간을 보냈다. Megalithic Cultures in Asia, 고대 석기 그거죠. 석기 문화, 아시아 고성문화 연구, 영문 바꿔 지내고 쉬고 있었다. 조금 정신적 여유가 생기니 문득 옛날 연인처럼 허황옥이 생각났다. 그만큼 세월이 흘러갔으면 잊힐 만도 한데 말이다. 그러나 적어도 허황옥 여인이 인도나 아유타국이냐만큼 것만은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나는 브리태니커판 세계지도에서 아유타국에서 구글 때려보내 아유타를 찾아보기로 했다. 아유타, 아유다, 아유타, 아유다, 어유타, 어유다, 어유타 등을 아유타로 로마자에서 표기될 수 있는 모든 지명을 찾아갔다. 몇 시간 찾지만 허탕했다. 실망스럽다. 도대체 왜 아유타나 아유타 비슷한 지명이 이렇게 큰 지도책에 올라오지 않은지 알 수가 없다. 너무 작은 땅 이름이라 그런가? 아니면 옛날에 존재했지만 지금은 어쩌자 없었기 때문일까? 이유는 여러 가지일 수 있지만 나는 그대가 어그러져서 허탈했다. 그렇지만 모든 일이 다 그렇게 쉽다면 나 말고도 누군가 벌써 아유타국은 어디 있는 것이라고 밝혀놨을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인도 지명을 찾으면 인도 사람이 물어보는 편이 낫겠다는 생각했다. 혹시 한국에 인도 영사관이나 대사관이 개설된지 모르는 일이었다. 나는 외무부에 전화를 걸어봤다. 그런데 뜻밖에도 서울에 인도 총영사관이 개설된 지 몇 년이 되었다고 한다. 나는 기뻐서 곧바로 인도 영사관에 전화를 걸었다. 전화를 받은 사람은 한국 여자였다. 여보세요? Hello. 전형적인 인도식 영어 들었다. 저는 인도에 있는 한 지명을 찾고 있는 사람입니다. 누구신데요? 고고학 공부하는 김이라는 사람입니다. 찾으신 땅 이름이 무엇인데요? 한국말로는 아유타라고 합니다. 원래는 한자로 표기됐습니다. 아유타라고 아유단지, 아유탄지 아니면 아유단지 그 비슷한 이름의 땅이 인도에 있습니다. 정확히 모르지만 아요디아라는 땅은 있습니다. 아요디아 인도 어디쯤 있는 땅입니까? 우타르 프라데시주의 수도인 러크나우시 근처에 있는 옛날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름 도시를 왜 찾으십니까? 글쎄, 전화로 설명이 좀 긴 이야기입니다. 그곳 출신 여인이 2000년쯤 한국에 와서 왕비가 됐던 기록이 있습니다. 나 한국식 영어와 저쪽의 인도식 영어와 전화선을 타고 바쁘게 걷다. 그러나 아우타라는 이름과 비슷한 아요디아라는 도시가 있다는 사실만 알게 됐지 그 이상은 알아내기 어렵다. 또 인도 영사도 바쁠 것 같아서 만나기로 약속하고 일단 전화를 걸었다. 나는 며칠 후 나는 인도 영사관을 찾았다. 혹시 자세한 인도 지도를 볼 수 있을까 했었다. 당연히 영사가 사무실에 있다고 했다. 한국인 여직원 안내로 영사 사무실에 갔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영사입니다. 조금 마른 체고 얼굴 검고 치마가 유난히 하얗게 빛나는 사람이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전화한 고고학자 김입니다.
우리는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명함을 교환했다. 인도차를 마시면서 내가 자주 온 이유를 말하자 영사가 지도 한 장을 가졌다. 인도 전도였다. 영사가 손가락으로 짚은 곳이 아유디아라는 지명이 보였다. 갠지스강 중류에 걸쳐 있는 땅이었다. 여기 있는 아유디아라는 도시는 옛날엔 아유디아라고 불렀습니다. 글쎄요, 아주 오래된 도시예요. 저는 역사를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아유디아는 힌두교 중흥시조인 라마의 탄생지입니다. 그래서 힌두교 사원이 많이 있죠. 힌두교도들은 아유디아에 한번 가서 순례 가보는 게 희망입니다. 저는 아직 한 번도 가보지 못했습니다만 아유디아에 힌두교 사원이 많다고요? 그럼 불교 사원은 없습니까? 나는 갑자기 불안해서 물었다. 아유디타국이 아유디아라면 아유타국 출신 공주가 가락국에 시집온 사실은 곧 한국과 인도가 불교로 관계 맺는 것 첫 번째 사건이 되어야 연구할 맛이 날 텐데 아유디아가 힌두교 유적지는 약간 문제가 생긴 듯했다. 인도는 신라불승 혜초가 불교 유적을 답사하러 간 천축국이니까 인도라면 무조건 불교만 생각했지 힌두교란 또 하나의 사상체계가 깊이 뿌리박고 있다는 나라는 현실을 깜빡 잊고 있었던 것이다. 아유타는 아유디아인가? 아유디아는 불교와 관계없는 땅인가? 아유디아 가면 허황이 가락국기에 등장하는 서기 48년경 무슨 역사적 사건이 일어난 기록을 찾을 수 있을까 하는 영사와 긴 이야기를 했지만 뾰족한 방안은 없었다. 이날도 아유타와 비슷한 이름의 도시가 인도에 있다는 사실만 확인한 셈이었다. 그러니까 내가 원초적 의문했던 허황옥 여인이 고향이 아유타나 인도냐는 일단 아유타가 인도 한 부분일 가능성이 좁혀지는 느낌이 들었다. 아유디아 집에 들어서 영사와 대화를 나누면서 메모한 수첩을 꺼내들고 다시 한번 들여다봤다. 그리고 서가에서 세계사 지도를 꺼냈다. 일본의 길천 홍문관에서 1974년 출판된 아주 얇은 지도책이다. 거기는 아유디아라는 지명과 인도 역사가 시대적으로 바뀜에 따라서 세력 판도와 그때의 나라 이름, 도시 이름이 적혀 있었다. 깨알같이 작은 글씨로 찍혀있는 지명들을 하나하나 확인해갔다. 세계 4대 문명 발생지 중 하나인 인더스강 유역의 인더스 문명 지역은 카스피해 북안의 고향인 아리아족이 남하하면서 주민이 바뀌게 된다. 그때가 기원전 15세기다. 기원전 10세기쯤 동쪽인 갠지스강 유역도 아리아족의 거주지역으로 바뀌고 원주민 드라비다족은 데칸고원을 넘어서 남하하고 아리아족은 기원전 7세기쯤에 히말라야 산맥의 남쪽을 모두 장악하고 여러 개의 도시국가를 일으켰다. 서쪽으로는 인더스강 상류의 간다라 미술 유명하죠. 갠지스강 쪽으로는 상류의 구루, 마찌, 중류의 코살라국, 석가모니 나라죠. 마가다, 동쪽 끝 하류 지점에 앙가 등 고대국가가 반짝이는 별처럼 생겼다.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유디아는 코살국쯤에 해당된다는 것을 알겠다. 이런 도시들은 모두 이미 완성된 힌두교 국가들이었다. 불교 창시자 싯다르가 생존 기간 동안 코살국의 중심 도시로 아유디아가 등장한다. 지중해 출신 알렉산더 대왕이 인도 도착한 직후인 기원전 3세기 때 불교 열렬한 포교자인 마우리아 왕조 아쇼카 왕이 등장해서 아유디아를 포함한 갠지스 강변의 고대 도시들이 모두 불교국이 된다. 아유다야 지방은 기원전 2세기 서북쪽에서 일어난 쿠샨 왕조에서 지도 색깔이 바뀌고 만다. 그때 주변 상황을 살펴보면 지구의 서쪽인 로마 파르티아가 도개했고 중국은 조선 땅에 한사군을 설치하고 있었다. 그리고 토착 세력인 고구려가 일어나고 있다. 사만은 왜와 만주가 있었다. 사실 나는 그때 중국 한대 서역 교통을 개척에 따라서 중국에 들어온 로마식 건축 기술에서 논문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래서 허황옥 아유타국에서 태어난 서기 30년쯤의 세계문화사는 이래저래 관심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다. 나는 아유타를 찾느라 역사지도를 들여다보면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다. 중국 북쪽에 있던 흉노족 이동이 서역이 여러 나라를 강타했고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 지방의 쿠샨 왕조 설립이 중국의 청해 감숙성의 월지 세력이 서쪽으로 이동해 가서 그 토착 세력과 결합하는 현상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도 비로소 알게 된 것이다. 그런데 아유타국 출신의 허황옥 가락국에 오기 전에는 어디서 소녀 시절을 보낸지 알 길이 없었다. 그것이 내가 찾아내야 할 핵심의 문제다. 아유타가 아유대라면 허황옥성은 어류 까마잡잡한 아리안계 인도인 모습일 텐데 그런 동안에 여러 해가 흘러갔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이현재입니다. 제자 이군이 어느 날 전화를 걸었다. 그래 잘했네. 자네도 아무 일 없고 내 다름이 아니라 지난번 선생님 말씀했던 칠불암 갔다가 수로왕 일곱 아들에 대한 자료를 찾습니다. 그래 어디서? 칠불암 현판기를 옮겨 적어놓은 책에서 찾았습니다. 서울에 올라간 대로 선생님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군은 대학원 때 가락국 수로왕릉에 그려진 쌍어문에 대한 세미나에서 비로소 허황옥에 대해서 관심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석사 논문도 가야에 대해서 썼고 직장도 옛 가야 땅에 있는 창원문화재연구소에서 근무했다. 이군에게 경남 하동에 있는 쌍계사와 칠불암이 수로왕 아들 중 일곱 왕자가 성불한 곳이라 말해주면서 거기에 가면 혹시 일곱 왕자의 이름을 알 수 있을지 모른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다. 이군은 이것을 잊지 않고 기억했다가 시간을 내서 찾아가 본 모양이다. 며칠 후 이군이 내 연구실에 가져온 자료는 매우 중요한 것이다. 글의 제목은 칠불암 유사인데 작은 글씨로 칠불암 현판기에서 나옴이라는 뜻의 한자가 적혀있었다. 지금 글이 실려있는 책은 김종수가 지은 김해김씨 선원 대동보다. 현판기를 한자로 옮긴 뒤에 다시 한글로 번역을 달았다. 김해 가락국 수로왕이 잠룡으로 계실 때 왕이 아니었을 때죠. 서역 월지국 보옥선사가 큰 인연이 동쪽에 있는 것을 보고 그 메시지를 데리고 바다를 건너서 수로왕과 배필을 이루니 아들 10명을 주셨다. 한 분은 태자 거등왕으로 책봉하고 두 분은 허후의 성을 따르게 하고 남은 7명은 보옥선사를 따라서 가야산에 들어가서 도를 배우다가 방장산 지리산으로 올라가서 운상원을 짓고 다년간 자수했다. 선사가 일곱 왕자들이 공부가 심숙함을 보고 중추월야 추석대조 당해서 일곱 사람을 데리고 달 구경을 하겠다. 한 분이 시력기를 벽천의 삼경은 푸른 하늘 오후 11시부터 1시까지 낭낭하게 심당을 비춰주었는데 또 한 사람은 달은 중추를 맞춰서 대대로 차고 바람은 8월에 더욱 시원하다고 했다. 또 한 사람은 땅에 동그라미 하나를 그렸다가 발로 지었고 네 사람은 머리를 숙이고 돌아가는지라 선상은 지팡이로 땅을 힘껏 치고 흩어진 일곱 사람과 함께 손뼉을 치고 크게 웃었다. 이후로 일곱 사람은 깊은 뜻, 현지를 크게 깨워서 모두 성곽이 되었다. 첫 번째 이름 해진현, 둘째는 각조, 셋째는 시감, 넷째는 등현, 다섯째는 두무, 여섯째는 정홍, 일곱째는 개장이라고 하다. 때는 가락기원 62년, 계묘 103년이라 칠불암을 참고하니 쌍계사 북쪽 있는 것이다. 이 내용을 살펴보면 일곱 왕자의 이름이 불교식임을 알 수 있다. 다만 수렁이 맏아들로서 가락국의 이대왕이 된 거등은 가락국 고유의 이름인 듯하다. 일곱 왕자의 불교식 이름 말고 원래 이름은 알 수가 없다. 이거는 일곱 왕자의 법명이 따로 있다고 적었다. 금왕광불, 금왕동불, 금왕상불, 금왕행불, 금화향불, 금화성불, 금왕공불. 이 법명들 칠불사 재건 추진에서는 칠불사 계왕이라는 인쇄물에 적혀있다고 한다. 칠불암 유사에는 일곱 왕자의 이름이나 칠불사 계왕이나 일곱 왕자의 법명이 모두 불교식 내용인 것만은 틀림없어 보인다. 보옥선사라는 이름과 누이동생은 서역의 월지국에서 왔다고 한다. 삼국유사 가락국의 허황 출신지가 아유타국이라고 했는데 칠불암 유사는 허황후 오빠가 월지국에서 왔다고 했으니까 혼란스러운 문제가 있는 모양이다. 월지국은 중국 서쪽에 있던 유목민족의 나라로 오늘날 청해성, 감숙성 일대 자리 잡고 있었다. 그러다가 흉노족 소멸과 함께 서쪽으로 옮겨서 박트리아 지방, 아프가니스탄이죠. 이란계 민족과 합친 세력이다. 박트리아는 원래 그죠. 뭐야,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인도 정보로 갔다가 그 그리스인계가 남아가지고 이제 다스리던 나라였었죠. 이처럼 아유타와 월지국은 분명히 별개 나라다. 그런데도 허황후 아유타국 출신이고 오빠인 보옥선사는 월지국 출신이 아니 아무래도 이상해 보였다. 박트리아는 중국 감숙성에 있었던 월지 세력이 한나라 압박을 서역으로 옮겨가서 다른 부족과 연합해서 대월지, 일명 박트리아 왕조를 일으켰다. 그 박트리아가 즉 대월지가 인도를 점령해서 마우리 왕자가 무너진 역사다. 그러니까 아유다야 출신이 가락국에서 아유타국 출신이라고 할 수 있고 월지국 출신이라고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김해 은하사에 있는 치유운당 중수기의 허황 오빠는 천축국 출신이라고 했는데 무언가 역사 기간 동안에 전승착오가 있었던 것 같다. 아마도 세계지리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던 옛날 사람들이 서역지방에 있던 어떤 나라는 뜻으로 월지국과 천축국이 혼용되었던 모양이다. 아들 7명이 지리산에서 성도했다는 소식을 들은 왕비는 출가한 아들들이 모두 보고 싶었으리라. 왕이시여. 아들 일곱이 오라버니를 따라서 우리스라를 떠난 지 여러 해가 됐습니다. 그들의 학식이 깊어지고 오라버니의 가르침이 철저해서 천지의 진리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신앙의 깊은 천리를 공부하고 있는 아이들을 속세 인간이 만나는 것은 미련한 짓인지 하거나 핏줄로 맺은 정 때문에 이 어미는 아들들이 있는 곳을 꼭 한번 찾아보고 싶습니다. 태양같이 밝고 바다같이 넓은 왕은혜를 베푸셔서 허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마 이 왕비는 이런 식으로 왕에게 간청했을 것이다. 결국 왕비의 피맺힌 소원을 이루어졌다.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왕도 직접 왕비와 함께 아들들을 만나고 있다. 이 사건을 칠불암 유사는 다음과 같이 기록했다. 왕께서 일곱 아들이 성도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친히 행차해보니 모두가 그전의 모습과 같음으로 의아했다. 알고 보니 일곱 왕자가 연못의 칠금신으로 현신한 것이었다.
일곱 왕자는 오랜만에 찾아온 부모님과 직접 만난 것이 아니다. 왕과 왕비가 본 아들들의 모습은 금빛 옷을 입고 서 있는 아들들의 모습이 연못에 비친 허상일 뿐이었다고 한다. 칠불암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애틋한 전설을 간직한 연못이 있다. 그날도 둥그스름한 연못 속에 담긴 깨끗한 물이 가을 햇빛을 받아서 거울처럼 빛나고 있었다. 물 위에 뜬 낙엽의 그림자도 따라 움직였다. 그림자는 바닥 모양에 따라서 낙엽 모양이었다가 산 모양도 되고 사람 모양도 됐다. 왜 그랬을까? 부모와 자식들이 서로 오래간만에 만났는데도 왜 부둥켜 안고 반가워하지 않을까? 불교에서는 일단 출가한 남자는 어머니가 찾아도 대면하기를 거절한다면 가야시대의 신앙에는 출가함으로써 부자 간의 연을 완전히 단절해야 하는 법도가 있단 말인가? 그럴지도 모를 일이다. 아니면 후대 사람들이 칠불암 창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극적으로 꾸미려고 만들어낸 애사인지도 모른다. 선원에서 수도한 승려에겐 득도를 위해서는 부모 형제들과 혈육을 끊고 수도에만 전념해야 한다 의미로 가락국의 일곱 왕자 이야기를 만들어냈을 가능성도 있다. 수로왕과 왕비 사이에서 태어난 10명 중 이름이 밝혀진 사람은 9명이다. 제2대 왕과 거등과 칠불암에서 중위된 일곱 왕자는 앞에서 살펴본 대로다. 다른 한 왕자는 거칠군으로서 가락왕 성의 외곽에 있는 진례성의 주인으로 봉했다. 마지막 왕자의 이름은 무엇일까? 편년 가락국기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거등왕이 즉위하던 시기 1999년 동한 헌제 건원 4년에는 선견이라는 왕자가 신녀와 더불어서 구름을 타고 떠났다. 왕이 강변 바위섬 올라가서 선견 왕자를 부르는 그림을 새겼다. 그래서 속전하기를 왕초 선대라고 부른다. 이 기록에도 선견의 이름의 왕자가 분명히 등장한다. 또 신녀라는 이름의 여자도 있다. 따라서 아들 10명 이름 밝혀진 셈이다. 또 공주도 2명 있다고 하는데 한 공주는 가락국기에 전하는 대로 석탈해의 며느리가 된 셈이다. 석탈해는 나판하국 또는 완하국 사람으로 일찍이 가락국에 와서 김수로왕과 제주를 겨루다 패해서 신라로 간 셈이다. 신라로 간 석탈해는 다시 꾀를 내서 신라 제2대 왕인 남해왕 사위가 됐다가 신라 4대 왕으로 올라선 셈이다. 이 석탈해의 아들은 구추 부인이 지진내래 부인 김씨로 삼국사기 기록됐다. 그렇다면 편년 가락국기와 삼국사기 내용은 얼추 들어맞는 셈이다. 그런데 또 한 왕녀는 누굴까? 이름을 알 수가 없는 나머지 한 왕녀는 선견 왕자와 함께 가락국을 떠난 선녀일 것으로 보는 견해가 많다. 누구라도 좋다. 왕과 왕비가 다산한 부부이며 그 사이에서 왕자 10명과 공주 2명이 태어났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의 지식은 충분히 채워졌다. 두 사람이 구름을 타고 떠났다는데 어디로 갔을까? 두 남녀가 구름을 타고 조국인 가락국을 떠났다는 내용은 현실성이 있다. 따라서 안갯길 바닷길을 떠났다고 할 것이다. 가락국 즉 김해를 떠난 배는 어디로 흘러갔을까? 일본으로 가지 않았을까요? 파도를 따라서 어느 해안에 닿았을까? 이 점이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이다. 뗏목 탐험가 윤명철 박사에 의하면 무동력 선박이다. 뗏목의 항해는 해류 방향보다 계절풍 방향이 중요하다고 했다. 그러니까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부는 계절이냐에 따라서 뗏목의 진행 방향이 결정된다는 것이다. 그 옛날 가락국을 떠난 두 남녀가 돛단배를 타고 바람에 물려서 도착했던 것이 일본 규슈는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게 하는 역사적 인물이 그 무렵 일본에서 태어났기 때문이다. 그 아이는 나중에 살펴볼 것이다. 한편 허황옥과 함께 가락국에 온 신보와 조광도 각각 자녀들을 낳았다. 신보 딸은 가락국 제2대왕 거등의 왕비가 되었고 조광의 손녀는 제3대왕 마품의 왕비가 됐다. 그러니까 아유타국 출신들이 모두 가락국 왕가의 외척이 된 셈이다. 토착 세력 왕들과 이민 세력 외척이 결합해서 가락국은 국제적인 문화를 발전시켜 나갔다. 아유타국 출신들의 체질적인 유전인자가 가락국 왕들과 섞여서 대단한 영향력을 발휘했을 것 같다. 아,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 김해 김씨 중 나 말고도 얼굴색이 검어서 고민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체질적인 유전인자가 2000년 만에 사라진다는 연구는 아마 없을 것이다. 아메리카 인디언이나 에스키모 사람들이 고향이 아시아였다고 한다. 그들이 미주 대륙으로 이주간 지 몇만 년 또는 몇천 년 흘렀는데도 그들의 모습에는 아직도 아시아 인종의 특성이 역력한 것을 보면은 생각해 볼 수가 있다. 아유타국 인도 아유디아가 틀림없는 것 같다. 아동문학가 이종기 씨가 팬클럽 대에서 참석하는 인도에 들렸다가 아유디아에 닿았다. 그 내용은 가락국 탐사란 기행문으로 발표됐다. 아유디아 시의 수많은 건물엔 쌍어문이 새겨졌다. 그 모양은 김해 수로왕릉에 있는 쌍어문과 아주 흡사했다. 두 마리 물고기가 가운데 꽃 같은 물건을 두고 마주보는 그림이 그 책에 실렸다. 한마디로 대단한 정보였다. 그것은 아유타가 아유디아라는 이야기와 같은 것이다. 그렇지 않고는 아유타국 출신이 시집와서 살았던 김해 가락국에서 발견되는 쌍어문이 아유타와 이름 비슷한 아유디아에도 발견될 리가 없기 때문이다. 이종기 씨는 상당히 심도 있게 허황옥 쌍어문을 다뤘다. 게다가 소설적인 상상력을 동원해서 혹시 수로왕도 인도 문화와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하는 여운을 남겼다. 나는 이제 주저할 필요 없다. 내가 직접 아유디아를 답사할 일만 남은 것이다. 일단 인도에 가기만 하면 아유타국 곧 아유디아가 있던 코살국의 역사적 사건에 관한 자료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계획은 모두 끝나고 이제 출전만 남은 셈이었다. 그런데 나는 그 출전 계획만 세워놨지 선뜻 행동으로 옮길 수가 없었다. 단순히 개인적인 연구를 목적으로 원화한 인도까지 여행할 경비를 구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다. 1980년대 한국의 가난한 대학 교수가 여비를 자유롭게 써가면서 외국에 가서 연구 자료를 구할 수 있는 시절이 아니다. 이런 경제적인 제약 때문에 꿈에도 그리던 허황옥 여인의 고향을 찾아보지 못한 채 시간이 흘러갔다. 그러던 중 KBS 텔레비전 김광식 프로듀서 전화를 걸었다. 그때가 1985년 봄이다. 인사도 드릴 겸 의논할 일이 있으니 퇴근길에 연구실로 들르겠다고. 김광석 씨는 몇 해 전부터 나를 자기 프로그램 진행자로 선정한 일로 해서 잘 아는 처지였다. 그동안 별일 없었으나 뭐 새로운 연구라도 진행하신 게 있나 하고 찾았다. 미학을 전공한 이 경상도 사는 서울 생활을 20년이 넘었는데도 진한 사투리로 찾아온 이유를 설명했다. 다름이 아니고 아시겠지만 이번에 파키스탄의 하크 대통령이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파키스탄 대통령이 한국 방문을 계기로 우리나라 국민이 파키스탄 나라가 도대체 어느 나라인지 소개도 할 겸해서 파키스탄의 자연과 문화에 대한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려고요. 그거 좋은 생각이고, 흔히 파키스탄 인도의 한 주 정도로 인식하기 쉬운데 사실 인도와는 인종도 종교도 다른 데다가 인더스강을 모두 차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인더스 문화가 현재 파키스탄 영토 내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셈이죠. 잘 국내에서 기획을 하면 상당히 충실한 교육 프로그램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의논 드리려고 했는데 혹시 선배님께서 우리 함께 파키스탄과 인도까지 동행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 프로그램을 언제 방영을 하는데 첫 회를 4월 초 8일 하시니 시간이 좀 빡빡합니다. 지금 벌써 3월 말인데 언제 찍어서 언제 편집하는 거예요? 그때까지 완성하면 적어도 다음 달 중에는 촬영을 마칠 때 일이 그렇게 빨리 진척될 거야. 나는 다큐멘터리 제작에 여러 번 참여해본 경험을 통해서 이번 스케줄의 무리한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다. 많지 않은 텔레비전 출연 경험으로 봐도 스튜디오에서 녹화한 프로그램 몇 시간 만에 편집 완료할 수가 있지만 야외에서 촬영하는 필름을 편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더구나 다큐멘터리는 내용을 보충하는 설명 작업도 해야 되고 분위기에 맞는 배경음악도 새로 작곡하거나 기존의 음악을 찾아서 영상에 맞추어야 한다. 이처럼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의 제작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법이다.